영화에서 캐릭터는 잡을 수 없는 꿈을 향해서 좀, 그러니까 잡을 수 없는 꿈을 갈망하는 캐릭터였잖아요. 그 캐릭터를 연기하시면서 어떤 생각과 마음으로 연기를 하셨는지 그게 좀 궁금했어요.
혹시 안 들리셨죠, 질문?
아, 제가 네, 다시 말씀드릴게요.
그렇지.
저 친구분이, 아, 친구는 아니죠, 뭐 이렇게. 네, 동생분이 얘기해 주신 거는 성공을 했는데 이렇게 성공하지 못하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꿈을 갈망하는 사람의 연기를 하는 느낌이 어땠는지 물어보셨는데, 제가 마침 어제 후배한테 좀 충격적인 문자를 받았어요. 자기는 지금 현실에 만족하지 못한다고. 유명하고 지금 잘 되고 있는 친구인데, 그래서 야, 뭐 현실에 만족을 못한다는 거는 너를 네가 되게 싫어한다는 건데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네, 그건 영원히 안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너무 경쟁을 많이 하는 사회다 보니까 성공 기준이 없는 것 같고 좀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되게 만족을 잘하는 편이에요. 네, 안 그래 보이지만 굉장히 만족을 잘하기 때문에 또 다른 것들을 찾아보는 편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취미도 난 이걸 못해라고 생각하면 계속 파고들 텐데, 나 이건 잘해. 끝. 라고. 나 이것도 잘하네. 끝. 약간 이런 편이라 오히려 더, 그러니까 저는 제가 성공했다고 생각해요. 가수로서. 내가 성공했다고 말을 하지 않으면 지금 <laughs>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정말 바보가 될 것 같아요. 나는 내가 그런 마음을 먹고 오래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. 그냥 그런 사람이 됐어요. 나 성공한 사람이야. 하지만 이제 뭐 다른 것도 하는 사람 이렇게 됐는데, 그래서 예전 기분을 더 이렇게 많이 되새김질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성공했다는 생각을 못하면 약간 이게 컴플렉스로 작용하거든요. 사람들이 다 성공한 사람 아닌 걸 보면 어떡하지? 막 이럴 수가 있는데, 얘기하다 꼬였다. 큰일 났네. 네, 아무튼 잘 되고 있어요, 되게. 네. 어제 그 친구 때문에, 아, 진짜.
자,
저는 지훈 씨한테 질문.
아니, 자, 여기까지.